안녕하세요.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택티컬 마스터즈 1일 5강을 시작해볼 건데요. 그럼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제 탈출 장치, 라비린스 시앙드라, 벨리언츠 디 듀크, 벨리언츠의 협찬 아츠키, 마지막으로 포지션 체인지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팩, 트랩 트릭, 라비린스 시앙드라, 라비린스 데몬, 벨리언츠의 궁인 사이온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길시계서가 나왔습니다. 세 번째 팩, 페어웰컴 라비린스, 라비린스 스토피, 벨리언츠 V 바이간트, 벨리언츠 협찬 아츠키, 그리고 성난 폭풍의 루닉이 나왔습니다. 네 번째 팩, 데몬 글리치, 라비린스 쿠클락, 벨리언츠 M 마키스, 벨리언츠 무사 호조, 황금 물방울의 루닉이 나왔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팩, 벨리언츠 무사 호조, 라비린스 데몬, 라비린스 시앙드라, 페어웰컴 라비린스, 마지막으로 뭔가 융합 몬스터 카드네요. 벨리언츠 취 마모니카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. 정말 어쨌든 오늘 나온 슈퍼 레어 카드는 하나, 벨리언츠의 취 마모니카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네요. 벨리언츠의 에이스 몬스터 카드죠. 융합 펜듈럼 카드이기도 하고. 그럼 이걸로 오늘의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